바로 수술실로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닥터 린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처방해드릴 문장은요. 어, 나는 술을 많이 마셔도 얼굴이 안 빨개져 라는 문장입니다. 바로 제 얘기예요. 저는 아무리 마셔도 얼굴이 하얘져요. 전혀 빨간 끼가 안 돌아요. 하얘지고 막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어, 진짜입니다, 여러분. 자, 아무튼 그래서 이 표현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까 하는데 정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짧아요. 중국어로 하면은 我怎么喝都不上脸 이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 술을 많이 마셔도인데 왜 술도 없고 많이도 없고 그렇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怎么喝라고 했잖아요. 어떻게 마시도, 마시다. 그러니까 아무리 마셔도 술을 많이 마셔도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都는 여기서 怎么喝를 받아주는 거예요. 어떻게 마셔도 아무리 많이 마셔도 그래도 다 이렇게 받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不上脸,上脸, 脸이 얼굴이잖아요. 네, 얼굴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게 얼굴이 빨개진다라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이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我怎么喝都不上脸. 어떻게 마셔도 얼굴에 올라오지 않는다. 술을 많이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지 않는다. 그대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왠지 이렇게 말하면 중국어 좀 아, 되게 잘하는 것 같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어, 완전 중국 원어민 같은 그런 느낌 살려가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아, 나는 술을 많이 마셔도 얼굴이 안 빨개져. 같이 한번 갑니다. 시작. 我怎么喝都不上脸. 한 번 더. 我怎么喝都不上脸. 진짜 바로 제가 그렇습니다. 我怎么喝都不上脸. 바로 저를 두고 하는 말이죠, 여러분. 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술 마시면 얼굴이, 많이 마시면 얼굴이 빨개지시나요? 전 아닌데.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我怎么喝都不上脸。我怎么喝都不上脸。我怎么喝都不上脸。